같이 저기 동상담 해왔는데, 네, 리플에서 나는 좀 리플에서
바라보고 하죠, 그죠?
여기?
잊어먹었는데 네, 됐습니다.
청바지.
청바지가 뭐야? 아! 청춘은 바로 지금.
보험된 적은
변사또.
면사포요?
변사또.
내가 동료 상담하는 분이
변사또?
변하지 않는 사랑하는 우리 사이 또 만나요.
저한테 속에 있는 거 더 털어놓고 싶다고 얘기하고 다시 보게.
두 번째.
두 번째. 브레드박 두 번째 촬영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조현병이라는 정신과 진료와 약물을 23년째 복용하고 있습니다. 물론 장애 등록도 했습니다. 저는 오늘 정신장애 차별에 대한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우선 뉴스에서 심각한 범죄가 나올 때 정신장애라는 병명을 포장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위험하고 관리와 통제가 안 된다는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는 현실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회복지사, 미용사, 운전수 등 직업 선택의 자유를 차별할 때 정신과 약물을 복용해도 허투루 일하지 않는 특징이 많은 주위 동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렵게 구한 직장에서 저 또한 정신과적 증상을 이해 못하고 무시하는 억양으로 대할 때 스트레스와 증상의 어려움을 소통하는 관계 형성이 근무 시에 절실해 보입니다. 그래서 정책상으로 정신장애인이 직업을 구할 때 충분한 휴식과 증상 관리에 대해 도움을 받을 권리를 요구합니다. 복지 혜택으로 탄력적인 근무 시간과 차별적 의식에 대한 안전한 분위기 조성도 필요하다고 보입니다. 결국에 인권은 우리 모두에게 서로 어울려 지낼 수 있는 공동체였으면 합니다. 이상입니다. 질문해 주세요.
기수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적절한 근무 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?
제가 생각하기에 정신장애인도 하루에 최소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꾸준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.
기수 오빠는 무슨 음식이 좋아요?
저는 소고기를 좋아하지만 비싸가지고 돼지고기나 닭고기도 즐겨 먹고 있습니다.
혹시 여기 자리에 계신 분들 질문이 더 있으신가요?
기수 오빠는 스테이크 먹어봤나요?
외국 가서 몇 번 먹어봤습니다.